오늘도 주식 차트를 중심으로 시장 흐름을 함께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바로 기아입니다. 자동차 섹터 내에서도 흐름이 뚜렷하게 살아있는 종목 중 하나죠. 특히 최근 상승 이후 조정을 받는 자리여서 더욱 주목해볼 필요가 있는 타이밍입니다. 혹시 영상 보시다가 매수 타점이나 비중 조절 등에 대한 궁금한 부분이 생기신다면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쪽으로 편하게 문의 남겨주시면 개인별 전략도 함께 고민해드리겠습니다. 현재 기아의 주가는 십이만 구천이백 원 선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 시초가는 십삼만 육천 원, 고가는 십삼만 칠천오백 원까지 올라섰고 저가는 십이만 구천 원까지 내려오면서 꽤 넓은 변동폭을 보여주고 있죠. 전일 대비로는 사천 원 하락한 흐름이고 하락률은 삼 점 영 퍼센트 수준입니다. 전체적인 흐름부터 보겠습니다. 차트상 이천이십오 년 팔월 중순 구만 칠천육백 원까지 내려갔던 저점에서 최근 고점인 십삼만 칠천오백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구간만 놓고 보면 약 삼십이 점 삼팔 퍼센트 정도 상승한 셈이죠. 자동차 업종 전반의 수요 회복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기아 역시 그 흐름을 고스란히 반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늘 하락이 나왔지만 지금 구간은 단기 급등 이후의 자연스러운 조정 흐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점을 찍은 직후 이틀 연속 윗꼬리를 동반한 음봉이 등장한 상황에서 오늘도 조정 캔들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다행히 거래량이 급격히 증가하지 않고 있다는 점은 아직 본격적인 투매나 이탈로 해석하긴 어렵다는 근거가 됩니다. 이런 조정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어디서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갈 수 있느냐는 점입니다. 현재 단기 지지선으로는 십이만 팔천 원 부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자리는 과거 박스권 상단이자 최근 급등 전 눌림이 발생했던 구간이기도 합니다. 이 지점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충분히 단기 눌림 이후 재차 반등을 시도할 수 있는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이 부분이 헷갈리시거나 좀 더 정밀한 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쪽으로 문의 주시면 매매 전략에 대한 조언을 드릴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현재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여전히 우상향하고 있는 가운데 주가는 오일선 위에 위치하고 있었지만 오늘 음봉으로 살짝 이탈을 시도하는 모습입니다. 다만 이십일선과의 이격은 아직 여유가 있는 편이며 육십일선, 백이십일선도 완만한 상승 곡선을 유지하고 있어서 중장기 추세 자체는 매우 건강한 상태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거래량도 체크해보겠습니다. 거래량은 백사십사만 칠천사백오십 주로 전일 거래량 대비로는 살짝 줄어든 상태입니다. 이 점은 하락이 거래량 증가와 동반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단순한 조정일 가능성에 무게를 둘 수 있는 대목입니다. 또 하나 눈여겨볼 부분은 최근 이천이십육 년 일월 초 급등이 나타나면서 장대의 양봉이 출현했다는 점인데요. 당시 시가가 십이만 삼천 원, 종가는 십삼만 육천 원이었고 이틀 만에 일만 삼천 원 넘게 상승했던 구간입니다. 이런 급등 흐름이 나오면 조정은 필연적으로 동반되기 마련이죠.
지금은 그 조정이 진행되는 구간이며 지지선이 어느 지점에서 형성되느냐에 따라 다음 시세 방향이 결정될 수 있는 국면입니다. 알에스아이 지표는 현재 육십 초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과매수 구간은 벗어나 있는 상태이며 엠에이씨디는 양의 영역에서 골든크로스를 만든 이후 아직 데드크로스 조짐은 보이지 않고 있는 상황이죠. 보조지표 측면에서도 지금은 상승피로 해소 국면이라는 해석에 힘이 실립니다. 가격대별 매물대를 보면 십이만 팔천 원에서 십삼만 오천 원 사이가 매물 밀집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일정 기간 횡보 조정이 나온다면 재차 상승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구조가 자연스럽게 형성될 수 있습니다. 그 위로는 비교적 매물 부담이 크지 않기 때문에 십사만 원 돌파 가능성도 중기적으로 충분히 열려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수급 흐름을 확인해보면 최근 외국인 매수세가 다시 유입되고 있는 모습이고 기관 역시 수급 전환의 초기 단계에서 소폭이지만 매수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처럼 수급이 본격적으로 쌓이기 시작하는 구간은 오히려 이번 조정이 좋은 진입 타이밍이 될 수 있는 이유가 되죠. 혹시 이런 수급 흐름까지 고려한 개인 맞춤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이쪽으로 편하게 연락주세요. 타이밍 잡는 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주식시장에서 어떻게 하면 더 안정적으로, 더 효율적으로, 그리고 더 빠르게 수익을 만들 수 있을지 고민하고 계실 겁니다. 오늘 제가 드리는 내용은 단순한 정보나 가벼운 조언이 아닙니다. 실제 시장에서 매일같이 흐름을 읽어내고 수익 구간을 만들고 리스크를 차단하며 살아남고 있는 사람만이 전달할 수 있는 아주 현실적이고 실전적인 이야기들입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이듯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번으로 기회라고 문자만 보내시면 지금 영상에서는 다 설명드리지 못하는 급등 종목 추천, 포트폴리오 구성 전략, 손실 방지 핵심 기법까지 구독자 특별 혜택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먼저 여러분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요즘 시장이 어렵다고 느끼시나요? 어느 순간 갑자기 급등하는 종목들은 보이는데 정작 내가 들어갈 타이밍은 항상 늦고 눌림이라고 들어갔다가 다시 하락하면 손절해야 하는지 멘붕이 오고 신규 진입할 때마다 불안해서 고민만 하다가 결국 좋은 자리를 놓치는 경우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이게 바로 개인 투자자들이 시장에서 반복적으로 겪는 전형적인 패턴입니다. 시장에 돈을 잃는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실수는 단 한 가지, 방향은 맞았는데 타이밍을 놓친다는 겁니다. 방향을 맞추는 건 이미 뉴스만 봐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타이밍을 아는 건 시장의 구조를 이해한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영역이죠. 급등 종목이라는 것이 그냥 우연히 튀어나오는 게 아닙니다. 세력들이 충분히 물량을 확보하고 거래량을 조절하고 의도적으로 개미 투자자들을 털어내는 과정이 끝났을 때 비로소 터지게 됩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차트의 빨간봉 하나, 거래량 하나에도 사실 다 목적이 있는 움직임입니다.
그런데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런 과정을 모른 채 단순히 오르니까 들어가고 떨어지니까 손절하고, 그러다 보면 계좌는 계좌대로 흔들리고 감정도 흔들리고 결국 수익을 내야 할 시장이 스트레스만 남게 되는 겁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은 지금 시장에서 강하게 움직이는 종목의 흐름을 정확히 읽는 것입니다. 상승 초기냐, 중간 구간이냐, 아니면 고점 에어포켓 구간이냐, 이 셋을 구분할 줄 알아야만 타이밍이 보입니다. 여러분이 상승 전초전 구간을 잡을 수 있다면 급등 종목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하지만 혼자 차트만 보고 이 구간을 파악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도와드리고 있는 거고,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기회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는 이 핵심 흐름을 매일 정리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포트폴리오 구성입니다. 여러분이 흔히 하는 실수가 바로 몰빵 투자입니다. 이 종목이 좋아 보이니까 올인하고 떨어지면 전체 계좌가 흔들립니다. 안정적으로 계좌를 성장시키는 가장 효율적인 방식은 세에서 다섯 개의 포트폴리오 구조로 리스크를 분산시키는 것입니다. 상승 구간, 눌림 구간, 장기 추세 구간, 단기 모멘텀 구간을 나눠 관리하면 매일 시장이 흔들려도 계좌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건 초보자도 할 수 있는 구조예요. 다만 그 종목과 비중을 어떻게 배치하고 교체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이 모든 기준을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 개별적으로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만약 여러분이 이미 손실을 보고 계시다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것 자체가 기회입니다. 손실을 만회하려면 단순히 더 공격적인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손실을 멈추고 계좌를 다시 세팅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부분을 잘 몰라서 손실이 손실을 부르고 결국 투자 자체에 대한 의지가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계좌는 언제든지 다시 세팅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디서 잘못되었는지가 아니라 지금부터 어떻게 할 것이냐입니다. 제가 안내해드리는 손실 방지 기법은 실제 시장에서 즉시 적용 가능한 방식으로 흐름이 흔들릴 때 어떤 캔들이 나오면 버텨야 하는지, 어떤 거래량이 나오면 리스크가 커지는지, 어떤 패턴이 나오면 빠져나와야 하는지 이 모든 것들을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주식시장에서 성공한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의 차이는 정보의 양이 아니라 정보의 질입니다. 누가 더 빨리 좋은 정보를 받느냐가 아니라 누가 더 정확하게 적용 가능한 정보를 받느냐의 차이입니다. 저는 매일 시장을 분석하고 세력의 움직임을 추적하고 급등 신호가 포착되는 종목을 빠르게 분류해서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기회라고 적어서 문자만 보내시면 여러분이 지금 당장 매매에 적용할 수 있는 실전 정보들을 바로 드릴 수 있습니다. 이건 광고가 아니라 진짜 시장에서 여러분을 살릴 수 있는 현실적 조언입니다. 주식시장은 구조를 알면 기회가 많고 모르면 함정이 많습니다. 잃는 경험을 줄이고 버티는 시간을 줄이고 수익을 만드는 시간을 늘리고 싶다면 지금이 그 출발점입니다.
여러분이 감으로 투자하는 시대는 끝났습니다. 정확한 분석과 실시간 대응이 필요한 시장이 되었고 그 기준을 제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계속 보지 마시고 지금 바로 문자 먼저 보내주세요. 기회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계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 방향, 전략, 그리고 실제로 수익이 되는 급등 종목 모두 잘 전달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기회 문자 전송 지금입니다.